오늘 게임스 데모로 가는데요. 어, 제목이 약간 특이하더라고요. 우리는 우리가 보는 것처럼 된다라는 되게 가벼운 게임이에요. 이게 근데 되게 가벼운 게임인데 내용은 가벼, 그림은 가벼운데 내용도 가벼운지는 모르겠어. 경고! 이 게임에는 폭력, 속물, 무례한 행동, 그리고 대량 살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시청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는 우리가 보는 대로 된다. 우리가 도구를 만들듯이 도구도 우리를 만든다. 마셸 맥로한. 진짜 할 말, 한 말은 아님. 내가 잠깐 앞에 부분 해봤는데 얘를 찍어. 그냥 좀 평범한 사람들. 평범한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나와요. 뭐 한 명을 찍어보면은 그냥 뭐 평범한 사람, 뭐 해시태그 이렇게 거리듯이. 귀뚜라미를 한번 찍어볼까? 귀뚜라미 못 찍어봤어. 조만한 귀뚜라미. 뭐야, 세 마리 됐어? 그래, 귀뚜라미 많다. 이제 좀 보면은 여기에서 보면 좀 튀는 사람이 여기 하나 있잖아. 이 사람을 찍어볼게요. 우후! 멋진 모자. 멋진 모자를 썼어. 그랬더니 사람들이 유행처럼 다 멋진 모자를 쓰기 시작하는 거야. 모자는 더 이상 힙하지 않아. 모자는 더 이상 힙하지 않아졌어. 사람들이 너도 나도 다 하기 시작했거든. 자, 어, 뭐야, 왜 이래? 커플인가요? 커플? 아주 방을 잡아라. <laughs> 어휴, 어휴, 미친 네모의 습격. 깜짝 놀랐어. 미친 네모의 습격을 보고 우울해졌어. 어, 어, 어? 동그라미는 네모를 무서워한다. 미친 네모 때문에. 그랬더니 네모가 기분이 나빠졌어. 그거 말고 좀 재밌는 거 있잖아요. 어떤 거? 이제 뭘 찍어야 되죠? 어? 뭐야? 안 보이는데? 뭔가 네모가 똥... 어? 어, 뭐야 이거 뭐야? 네모는 동그라미를 무시한다. 동그라미는 네모를... 그랬더니 동그라미가 화가 났어. 쟤는 대체 뭐 하는 거야? 이제 그러면은 네모랑 동그라미... 어, 동그라미 개화났어. 어, 이거 씨발... 어, 뭐야 이거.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. 그럼 이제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는 상태가 된 건가요? 저 사람들이 소리 지를 때 찍어봐요. 얘 왜 이래? 사이좋은 사람들이나 나오는 걸 누가 보겠어? 쟤 왜 저래? 쟤 때문에 이게 시작된 거잖아. 아, 커플이 하트 줘갖고 백화했어? 시, 야, 다른 애들은 쟤 때문에 지금 네모는 동그라미를 미워한다. 서로가 서로를 싫어해. 어, 얘네 뭐 하는 거야? 평화는 지겨워. 폭력적인 게 더 인기 있어. 난리 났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. 특이장 열렸네?
여자친구랑 오늘 일 주년이에요. 너무 좋아요.
모든 이야기는 갈등이 필요하죠. 그러니까 아이 감사합니다. 고동양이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잘 쓸게요. 그러다가 어 뭐야? 모자 유행은 다 끝났어. 못 들었어? 아, 지금 오른쪽 애가 왼쪽 애한테 말한 거야? 뭐야? 두려워하라. 분노하라. 헐. 갑자기 뭐야, 왜 이래? 두려워하라. 분노하라. 헐. 샷건 꺼냈어. 두려워하라. 분노하라. 이제 도끼 꺼냈어.
유행에 뒤처졌다고 총을 쏘네.
권총 꺼내고 도끼 꺼내고. 헐. 근데 이게 설마 뭐 노트북이 비춰지는 거 보니까 컴퓨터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야 지금? 이제 뭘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어. 뭐 끝났어? 제작 니키 케이스. 아, 아 미디어가 선동하는 거.
현 인터넷 미디어를 풍자하는 게 있네요. 키키읓.
근데 웃긴 게 그 분탕 치고 다니던 놈은 지가 혼자 하트 받고 나중에 혼자 행복해하는 그게 굉장히 포인트네요. 아, 그러다 이제 퍼블 당한 건 좀 약간 음 그렇긴 하지만.